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알트코인 대장 이더리움과 커플링으로 잘 따라서 올라가다가 잠시 탈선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도 현재 익절 후 재진입 타점 준비 중에 있는 코인입니다. 아직까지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는 이유와 어디까지 상승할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난 수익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분은 이월 이십일일 밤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인데요. 제가 이때 당시에 시바이누를 굉장히 유익 있게 보고 있었는데 이십사일 아침에 타점이 나와서 바로 첫 신호 문자 보내드렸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진입가는 영 점 영일삼오 원으로 드렸고 익절가 영 점 영사오 원, 손절가 영 점 영일일오 원으로 굉장히 크게 잡고 신호를 준 모습인데요. 골든크로스 이후에 상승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았고 매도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충분했다고 생각을 해서 손절 라인, 익절 라인 모두 크게 잡고 신호 드렸던 건데 결과적으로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엔 이월 이십일일 문자를 보내시고 삼월 사일에 익절하셨기 때문에 십이일 만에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신 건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나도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팔 번만 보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고요. 입장 후에는 신호대로만 하시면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코인이 너무 많이 올라서 사기에는 늦은 것 같다 혹은 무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시점은 절대로 늦은 게 아닙니다. 상승장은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고 코인 시장에는 고작 영 점 몇 퍼센트의 자금만 흘러들어와 있을 뿐이거든요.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오를 텐데 급상승하는 장에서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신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가볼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상승 추세 박스권이 뚜렷하게 나와 있으며 박스권을 따라서 상승해줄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이 박스권 미들 레인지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중단기적으로 훨씬 가파르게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폭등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때문에 조정이 끝나는 지점을 얼마나 잘 찾느냐와 매도세가 강해져서 박스권 하단부까지 갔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잘 알아야 하겠는데요. 이렇게 이전 상승대를 보게 되시면 상승 추세 박스권을 형성한 후에 박스권을 돌파하자마자 시간을 주지 않고 바로 세 배 이상 상승해버리는 모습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 큰 폭의 상승을 분명히 수익 전환한 사람이 있었겠죠. 그 사람은 하루 종일 차트를 들여다보고 있었을 겁니다. 이처럼 분석에서 그치지 않고 차트를 오랫동안 끈질기게 지켜봐야지만 엄청나게 큰 수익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하루 종일 차트를 켜놓고 분석하여 신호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몇 시간, 더 나아가서 며칠을 거쳐야만 얻으실 수 있는 수익을 신호를 보는 단 일 초로 줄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안 할 이유가 없죠. 앞으로는 이더리움 클래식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급상승과 급하락을 모두 반복해 줄 텐데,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에서 어떤 코인이 오를지 고민하고 혼자서 분석하려고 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한 이 시점에서 공부를 시작하기에도 늦었고 그럼에도 수익은 벌고 싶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기셔서 현명하게 투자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